윤석열 대통령은 국회를 통과한 채 상병 특검법을 또다시 거부했습니다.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는 하와이 방문 중에 전자결재로 이뤄졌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야권 주도로 국회를 통과한 채 상병 특검법의 재의요구권, 즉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. 취임 이후 열다섯 번째, 이십이 대 국회 들어선 첫 거부권 행사라고 하네요. 대통령실은 별도의 브리핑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면서 짧은 문자 공지를 통해 이런 이유를 들었습니다. 경찰 수사 결과 발표로 실체적 진실이 밝혀졌다. 며 야당이 밀어붙인 특검법은 철회돼야 한다. 고 주장했습니다. 특검법이 대통령실의 외압 의혹 등을 파헤치기 위한 것인데도 임성근 전 사단장이 혐의가 없다고 한 경찰 발표를 근거로 특검이 필요 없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대통령실은 또 해병의 안타까운 순직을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악용하는 일도 더 이상 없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. 여섯 개 야당은 국회에서 규탄 대회를 열고 즉각 반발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윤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는 곧 국민을 상대로 한 선전포고라며 대통령 본인이 수사 대상이 될 수도 있는 특검법을 거부하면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.
본인과 배우자의 범죄 연루 의혹 은폐하기 위해 사적으로 남용한다면 그 자체로 중대한 헌법과 법률 위반입니다.
조국혁신당은 윤 대통령을 향한 특검법까지 발의하겠다고 나섰습니다. 여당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가 진상규명이라는 간절함에 따른 결정이라며 철통 엄호에 나섰습니다. 국회로 되돌아온 채 상병 특검법의 재의결은 국민의힘 전당대회가 끝나는 이십삼 일 이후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건 하와이에 도착한 지 다섯 시간 반 만이었습니다. 대통령실 관계자가 출국 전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사실상 순방길에 오르자마자 전자결재에 서명한 겁니다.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순방 첫 일정으로 육 점 이오 전쟁 참전용사들이 안장된 태평양 국립묘지를 찾았습니다. 그 이후 하와이 교민들과의 간담회가 예정되어 있었는데 간담회가 끝나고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예상과는 달리 시작 전에 전격적으로 채 상병 특검법의 재의요구권을 재가했습니다. 왜 이렇게 빨리 또 거부권을 행사했는지 설명은 없었고 동포 간담회에서는 마이크를 잡았지만 관련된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
한미 동맹을 내실 있게 발전시켜 양국 공동 번영의 미래를 열어나가고 동포 여러분께도 힘을 보태드리겠습니다.
귀국 후 오는 십구 일 채 상병 일주기 직전에 거부권을 행사할 경우 여론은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. 해외 순방 중에 거부권을 털어버리는 게 정치적인 부담이 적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. 또 이른바 김건희 여사 문자 공개로 친윤과 반윤의 사활적 계파 갈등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시간을 끌어봤자 당내 분란의 소재로만 이용될 수 있다는 우려도 깔린 것으로 분석됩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시각으로 내일 새벽 인도태평양 사령부를 방문합니다.
윤 대통령은 북핵 위협에 맞서 한미 확장 억제 체제 구축이 현실적 해법이라고 했습니다. 인도태평양 사령부 방문은 한미동맹의 굳건한 결속을 확인하는 자리라는 게 대통령실의 평가입니다.